안녕하세요. 트렌드 레코드 시청자 여러분, 저는 배우 김소은입니다. 항상 드라마에서만 이렇게 얼굴을 비추다가 예능에 촬영하는 거는 되게 오랜만인데 하, 긴장해서 그런지 어제 잠을 잘 못 자서 조금 피곤한 것 같기도 하고 상태가 괜찮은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사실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. 제가 예전부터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하긴 했는데 잘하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케이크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. 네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아, 인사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.
<laughs>
저 오늘 살로만에는 케이크 배우러 왔어요.
네, 잘 오셨습니다.
네, 기대돼요, 쌤.
네,
제가 약간 똥손이어서 <laughs> 새해부터는 금손이 되고자 한번 네, 이것저것 배워보려고.
네, 네, 네.
근데 그거의 딱 첫 번째예요. <laughs>
충분히 예쁘게 오늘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시트를 좀 준비해 놓을 거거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
우후. 근데 되게 예쁘다. 이런 리본도 있고 포장도 있고 초도 있고. 빵 냄새가 나니까 좀 배가 고픈데 공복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젤리인데요. 예쁘게 생겼죠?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보라색이에요. 이게 피시 콜라겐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블루베리 맛이고요. 피시 콜라겐이라고 해서 웬 막 피시? 그래서 비릴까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전혀 없어요. 제가 먹어봤더니 되게 맛있고 달달하고 또 이렇게 간편하게 휴대하기, 휴대하기도 편해가지고 가방에다가 쏙 넣어놓고 다녀도 먹기 편하거든요. 짜잔! 오, 계속 나온다. 이렇게. 네. 콜라겐이 여자들이 나이가 들수록 되게 노화가 돼서 콜라겐이 많이 빠져나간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을 좀 채워줄 수도 있고 뭐 피부 개선 그리고 뭐 손톱 발톱에 영향을 주니까 좀 튼튼해진다는 거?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먹으면 약간 포만감이 들어서 아주 배고플 때 막 음식을 먹지 못할 때 간단하게 이것만 좀 섭취를 해주면 조금 허기진 게 좀 덜 하다는 거? 특히 이 저분자 콜라겐이 흡수에 되게 빠르다고 하는데 여긴 또 저분자 콜라겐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흡수가 체내에 되게 빠르다고 해요. 혼자 있을 땐 이거 그냥 <laughs> 먹어버리는데 방송이니까 예쁘게 보이려고 천천히 먹고 있어요. <laughs> 시트 구워지는 냄새 여기까지 나는데요. 한번 케이크를 만들어 가보겠습니다.
오늘은 무지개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
네.
저희 이 무지개 케이크는 쌀로 만드는 케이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시트를 무지개 색깔로 제가 먼저 준비를 해놨어요.
어, 음, 네.
그래서 요 다음부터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, 휘핑하고 그 크림을 올려주시고 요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, 크림 농도를 조금 낮추시는 게 오늘은 제일 중요하세요.
네. 음,
그래서 조금 단단하다 싶을 정도까지 크림을 휘핑을 해주시면 돼요.
어, 어, 어,
핸드믹서로.
오,
가장자리를 먼저 둘러주실 거예요.
음,
둘러주실 건데, 그 눌러주시고 살 이렇게 떼주시면 약간 물방울 모양의 이런 모양이 나와요.
아, 음,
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팽이 모양으로 둘러줍니다.
아,
네.
어.
네.
이번에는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.
네. 조금 통통하게 될 수 있도록만.
음, 이렇게요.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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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지금 되게 좋아요. 이 정도 통통하게 해주세요. 천천히 이렇게 해서 충분히 나오면, 네, 거의 다 왔어요. 이제 마지막 거 올려주시고, 네.
이제 빨강을
이제 겉에 데코레이션 순서거든요.
데코. 아, 우리 막 케이크 처음에 딱 벗겼을 때.
네, 네. 이렇게 해주시면 얘도 약간 무심한 듯이 툭.
음,
네, 괜찮아요.
음, 됐다. <laughs> 짜잔! 제가 만든 케이크입니다. <gasps> 너무 예쁘죠? 음, 먹기 좀 아까운데? 내가 만든 거 치곤 좀 잘 만든 것 같아서. 음, 약간 밀가루랑은 좀 다른 맛이에요. 씹는 식감도 살짝 있어서 되게 신기하네요. 저 쌀 케이크는 살짝 처음 먹어보거든요. 음, 맛있다. 사실 촬영할 때는 탄수화물을 최대한 좀 적게 먹으려고 노력하는데 일단 내가 만든 거니 안 먹을 수도 없고 살이 안 찌는, 좀 덜 찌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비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짜잔! 예쁘죠? 이건 또 핑크 젤리인데요. 이 젤리 안에 가르시니아가 들어있어서 어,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어, 이거는 또 맛도 되게 좋은 게 복숭아 맛이 나요. 색깔도 약간 골드? 되게 탱글탱글해요.
또 이 안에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하면 화장실 가기가 조금 불편하잖아요. 이거를 같이 먹어줌으로써 식이섬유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화장실 가는데도 조금 수월하실 것 같은데 맛도 있고 다이어트 도움도 되고 화장실도 갈 수 있고, 전 그래서 요즘에 이 퍼플과 핑크로 다이어트와 피부 관리를 몽땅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손쉽게 집에서 좀 간단하게 이 젤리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.